요.
중국집 D코스 깐풍기,
응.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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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팔보채, 고추잡채, 양장피.
와, 겨자다 겨자.
와.
이게 90,000원이야?
와.
와, 씨. 딘딘디디.
안녕하십니까, 삼대장입니다.
3!
3.
3! 네.
<laughs>
삐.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To do한테 온 건데? 너한테 온 거야? To do?
시청자 연령 24.3%를 차지하고 성비 30%를 차지하는 29세 여성 구독자
야,
오.
분께서 선물 보내주셨습니다. 보여주세요.
오, 이거
와, 센스.
수저 세트.
오, 감사합니다.
이분이 이제 공시생이라고 하세요.
공시에 태어나셨대?
네, 저는 참고로 05시 23분생입니다.
아.
포기할까 많이 여러 번 생각하셨는데 저희 여러 영상 보면서 힘을 얻으셨다고 합니다.
야,
제가 잠시 한 말씀 조언을 드리자면 그 누구도 합격할 수 있습니다.
오.
죽어라 하면은 누구도 할 수 있습니다.
오.
제가 또 한 말씀 드리자면 도대체 저희 어떤 영상을 보고 그런 힘을 얻으셨는지 또 궁금해요.
<laughs> 재밌으니까 이게 웃으면서 힘이 나는 거죠.
<laughs>
그래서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면서 저희가 오늘 중국집 D코스 한번 알차게 먹어보겠습니다.
멋있다!
파이팅!
코리아! 아, 코리아가 아니지. 와, 근데 나는 이 중국집에서 이런 코스, 그것도 요리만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코스는 먹어본 적은 없어요.
나도 그리고 먹을 이유도 없어요. 그냥 이거 9만 원.
맞아.
9만 원 내고.
9만 원으로 저기 종로 정육식당 갔으면 우리 <laughs> 삼겹살 2kg 먹을 수 있어.
<laughs> 몇 인분이야.
어?
그래도 한번 먹어보자. 다 경험이지, 이런 게.
그래. 너 고추잡채 잘 먹어?
고추잡 좋아하지. 자리 바꿔드려요, 깐풍기랑?
오. 어.
척하면 척이지?
이게 근데 다 비싼 요리긴 해.
근데 맛있겠다.
원체.
침이 막 나와요, 지금.
뭐부터 해볼래?
입맛을 돋우기 위해서 이거부터.
아, 양장피?
아, 근데 이거 간이 세가지고 이런 맛이 안 느껴질 것 같은데 팔보채 어때?
아, 새콤한 게 이제 확 올려주지 않아?
그것도 맞아. 그래, 이거 먹자. <laughs> 왜요?
뭔가 의견 적극 수용하시는 사람 됐네.
<laughs>
뭔다?
겨자를 다 부었다, 너무. 맞지?
아!
겨자를 좀 적당히 간을 보면서 부었어야 되는데.
와, 세다, 세긴 세다.
아, 깜짝 놀랐네.
근데 새콤하니 괜찮네, 그래도.
자, 그 다음 뭐 먹고 싶어?
아따 빨리 아무거나 먹어.
그 다음 팔보채?
오케이. 아, 이거 해산물이네.
아, 팔보채는 약간 해산물.
맛있겠다.
이거 다 비싼 요리들이에요.
가자.
맛있다 이거.
연말?
저거 먹고 먹어서 그런지 이거 담백하냐, 그치?
숟가락으로 먹으면 더 나아요. 소스랑.
그러네.
숟가락 먹으면 맛있어.
맛있는데? 자, 이쯤에서 깐풍기 한번 들어갑시다.
아.
그래.
아!
깐풍기입니다. 깐풍기 여러분. 깐풍기.
이건 치킨이야 그냥.
맛있다.
간장 플러스 양념치킨.
근데 이 집 깐풍기 맛있네.
바삭하진 않은데 맛있습니다.
아, 입 정화된다.
이게 제일 맛있긴 하다, 확실히.
아직 이거 안 먹어봤어.
고추 잡채.
꽃빵 하나씩 들고 와.
이 고추 잡채가 그 잡채가 아니죠?
예, 고추를 그냥 거의 잡채식으로 썰어낸 게 약간 고추 잡채더라고요.
이 고추야?
당면이 들어간 게 아니야.
파프리카잖아 이거.
먹어볼게요.
오케이.
어때요?
괜찮네.
괜찮, 맛있음.
내가 싫어하는 피망 요리치고는 꽤 괜찮다.
자, 꽃빵이랑.
근데 꽃빵이 좀 딱딱해.
그렇네.
그래.
그냥 해동하신 건가?
배달 온 지 좀 돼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아, 이분 약간 해동검도 출신이신 것 같은데?
아? 해동검도 창시자 나한일신 거 알아?
몰랐어.
전체적으로 나는 근데 다 괜찮은 듯.
나도.
저 양념피 빼면.
양장피도 꽃빵이랑 먹어야겠다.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네.
코,
야, 여긴 진짜 세다 근데. 형 이렇게 먹는 거야 근데.
아니 깨같이 먹네.
형 이렇게 못 먹잖아.
나 스킬 안 했다.
뭔데?
먹는 순간 콧구멍을 최대한 벌리고 내보내 그 공기를. 봐봐.
아, 내가 보여줄게. 나도 그럼 이만큼 먹을게, 오케이? 형 깨알같이 먹네.
아니야, 왜 깨알이야. 나 이만큼 먹는데.
오케이.
오, 개세다 이거.
가자.
최대한 벌려야 돼.
알았어.
그 다음에 내뱉어야 돼 공기를. 벌려. <laughs> 그래, 좀 낫지. <laughs> 어? 김도윤 승.
아, 도윤, 니 그보다 쓰니까 쇼미더머니 10의 조광일 같아.
나?
어.
꽤 잘해 보여?
도윤아, 미안해. 이럴 것 같아.
<laughs> 경원이 고마워. 그렇게 빠빠빠빠 줘줘.
아, 쇼미 요번에 또
야, 형 근데 매끄럽다 지금 진행.
<laughs> 봤어요?
<laughs> 봤어요, 저 봤어요.
저도 봤어요. 넌 안 봤지?
유튜브로 클립만 좀 봤어요. 산이, 던밀스, 베이식, 조광일 등등 뭐 이름도 막.
아, 개인 클립 나오는 분들 거?
아, 왜 그래?
응?
꽈뚜룹.
아니, 뚜루비 안 봤어?
아, 뚜룹. 뚜룹 봤지.
아,
아니, 뚜루비 잘했는데 그 심사하신 분이 저 슬롬 씨였나? 아, 토일님이랑 좀 안 맞았던 것 같아.
토일님.
아,
다른 분들이었으면 뭐 될 수도 있었을 텐데.
꽈뚜룹은 월화야?
<laughs>
혹은 수목?
평일 스타일이 아무튼 토일은 아니네.
토일은 아닌가 보네.
<laughs>
임플란트 키드님 봤어?
아, 봤어. 근데 또 감명 깊었어.
<laughs> 오히려 웃길 줄 알았는데 진지하게 해서 이렇게 되신 것 같아요.
막 호통치시던데?
전 개인적으로 1차 제일 잘하신 것 같은 뭐 지구인. 아, 저 소름 끼쳤어요. 네, 굉장히 잘하시더라고요. 저 잘 몰랐는데.
네?
저도 그렇게 재미는 없더라고요, 근데.
맞아.
오히려 요즘 그 스트리트 우먼 파이터가 더 핫해요.
맞아.
아, 너 그거나 볼까?
스파?
그거 뭐야?
댄스 배틀하는 거야.
팀원들끼리 맞짱 뜨는 거야? 이렇게?
춤으로 배틀 뜨는 거야.
아, 하지마. 너 로제 같아 그냥.
<laughs>
아, 춤으로?
로제 떡볶이 대짜 같아.
약간 걸 크러쉬 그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좀 보는 재미도 있고 서로 신경전하는 그런 것도 꽤 재밌고.
옛날 그 언프리티 랩스타처럼? <laughs>
전 개인적으로 거기 나온 분 중에 리정 씨라고 있어요. 리정.
저도요.
저랑 같은 리씨라서 좀 땡기기도 하고 굉장히 귀여우시더라고요.
춤 잘 추셔.
그분을 저는 응원하고 있어요. 그냥 팔보채도 담백해서 맛있다. 제로 맛으로 먹는 거는 약간 팔보채는. 저번 주 어떤 우리 컨텐츠에 대한 리뷰를 좀 해보자면 새로 저희가 런칭한 프로그램 넷플릭스 대신 봐드립니다. 전 양면이 존재한다고 생각해요. 조회수는 굉장히 저조했습니다. 일단 허나 그 댓글 반응들 꽤 가능성을 봤어요 저는. 그래서 이대로 폐지하지 말고 저희가 영상 이제 4개 올리는데 4개 다른 거 찍고 추가용으로 가능성을 좀 이어나갈 수 있지 않을까. 좀 빵 터질 수도 있잖아.
전 개인적으로 이번 사태를 통해서 한 가지 그 결론에 도달했어요. 먹방 선언을 하는 거야 그냥 아예.
<laughs>
그냥 다른 먹방 유튜버들도 뭐 브이로그 같은 거 가끔씩 찍어 올리잖아. 그런 느낌으로 가는 게 좋겠다. 왜냐? 다수가 원하는 게 그거야. 내가 파악이 끝났어.
너 리더로서 어떤 생각하냐?
저는 근데 그렇게 될 줄 알았어요. 그래서 그렇게 뭐 실망하거나 그런 것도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래도 몇 번 더 해보자.
아, 그건 모르겠고요.
<laughs>
적절히 조화롭게 운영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번 우리 채널을 한번 그렇게 다이나믹하게 한번 만들어 가보자고. 아니 맨날 채널이 잘 되면 뭔 재미야. 안 되고 그걸 또 극복하고 성취감 얻고 이런 과정들이 있어야지.
맞아. 그 재미가 또 있어.
맞아, 그거야.
그게 사는 재미야.
아니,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
형 신경 안 써?
아니, 주말에 내내 카톡 오잖아.
어?
형이랑 너랑 이번에.
내가?
나 아니야.
나 아니었어 그거. 다른 사람이 내 걸로 한 거야.
아, 그래?
<laughs> 아니 이걸 계속 먹게 되냐 왜?
이게 중독성이 있어.
<laughs> 그러니까
양장피와 같은 채널이 되자고. 처음에 먹었을 때? 어, 매워! 이게 뭐야!
뭐야 얘네.
어우, 딴 거 먹자! 이러지만 결국 이걸 찾게 되는.
어? 계속 젓가락에 가네. 약간 이런 거.
주말에 비 엄청 왔던 거 알아?
와, 난 비로 샤워했잖아. 버스를 내렸어. 집 근처에서. 집까지 걸어가려면 그래도 한 5분 이상 걸려. 나 무슨 앞에서 누가 샤워기로 내 얼굴에 뿌리는 줄 알았어. 앞이 안 보이던데 아예? 눈꺼풀이 이렇게 감기던데 비 때문에?
나는 보통 폰을 주머니에 안 넣고 좀 들고 다니잖아 요새. 뛰다가 아 손을 이렇게 팍 이렇게 하는데 날아간 거야 형 폰이.
아?
아 그 풀숲으로 날아갔어 그게.
와, 씨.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 풀 속으로 들어갔다고. 뒤져서 찾았지. 그거 비 맞으면서 거의 5분 동안 찾았어.
하이빅스비 불러보지.
네?
나 그렇게 찾아 맨날 봤을 때.
아 근데 소리도 완전 와 이러고 있는데 미친놈처럼 어디 뭐 시체 숨겨놓은 놈처럼 막 이렇게 찾다가 5분 동안 찾다가 그냥 아예 온몸 쫄딱 젖어가 들어갔다니까 집에.
아, 잘 안 들려서. 나도 다 젖었었어. 나 심지어 찍은 사진도 있어. 다 젖고.
아, 그래도 핸드폰 찾았네.
찾았지.
그게 다행인 거지.
이렇게 찾아. 하이빅스비 이렇게 찾아.
다시 해봐. 와, 와,
봐.
하이빅스비,
와, 아, 아,
하이빅스비, 하이빅스비.
안 되네.
안 되잖아. 될 리가 없지.
하이빅스비? 이것도 못했네. 씨.
근데 B코스보다 A코스가 더 낫다.
훨씬 맛있다.
탕수육에 짜장면.
약간 보여주기식 음식이야.
요거 약간 진짜 뭐 귀한 손님 올 때나 그냥 대접할 때,
그러니까 대접용이야 완전.
집들이 할 때나 뭐 이럴 때 시키는 거지.
대접에 담아야지 뭐.
짜잔 짜잔 짜잔. 좋아요 302개. 김지명님.
지명당했네.
경원이 형이 슬쩍 말을 흘린 아이디어인 넷플릭스 리뷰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느낌표. 삼대장 채널 정말 재미있게 보고 있는데 입담이 좋은 삼대장 분들의 삼대장 채널만의 분위기로 된 리뷰 영상을 보고 싶어요. 느낌표.
네. 보셨죠?
아까 얘기 들으셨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끝나고 나 약속 있는데.
뭔 약속?
오늘 박병규 만나기로 했어. 전시회를 같이 보러 가재요. 문화생활 좀 즐기려고요. 가자니까 가는 거지. 나는 살바도르 달리?
아, 달리? 어.
그건 미술이고 사진 전시회. 살바도르 달리는 그 초현실주의로 유명한 화가죠?
그쵸?
그거 말고는 달리 아는 건 없습니다. 문화생활도 해야 돼요. 나는 우리가 크리에이터잖아. 영감을 느끼러 가는 거야. 그런 문화생활을 함으로써 우리 컨텐츠에 좀 보탬이 되고자.
영감 느끼려면 저쪽으로 가야죠.
파고다 공원?
근데 이거 뭐 배부르거나 그러진 않다.
오, 형 저배안이라고?
아, 이게 근데 음식이 아니야.
아니, 형한테 물어봤어요.
<laughs>
주식이 아니야. 밀가루나 그런 게 없는 것 같아.
보통 이걸 요리라고 하고 짜장면, 짬뽕 이런 건 식사라고 하죠.
식사가 아니야.
요리인 이유가 있네. 식사가 안 되네, 이거 먹으면. 뭔가 이제 배가 차는 느낌이 안 들어요. 탄수화물이 없어가지고.
그러게, 약간 진짜 그런 느낌이다.
1, 2, 3, 4, 5, 6, 7,
아, 빨리 말해! 아, 빨리 말해, 다음 거!
8보채. <laughs> 물 사실 때 막 사세요? 아니면 보고 사세요, 브랜드?
난 라벨 안 붙어있는 거 사.
아, 귀찮아.
귀찮으니까?
나도 요즘 그랬어.
내가 보기엔 정수기를 하나 하는 게 장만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러게.
플러스 너무 많이 나와 진짜.
맞아. 근데 그게 이제 몇 개월 전부터 나왔던 소리입니다.
누군가 총대 메고 그 정수기 신청했으면 되는 건데 사실 금방 되는 거였는데.
정수기 렌탈하자. 이 얘기가 몇 개월 전부터 나왔어요.
얘기만 둥둥 떠돌고 있어 지금까지.
아, 말 나온 김에 네가 좀 해봐, 재영.
<laughs>
경원이의 생활 공감. 요새 편의점이나 배달의 민족 같은 거 봉다리가 환경을 생각해서인지 뭔가 재질이 이상하게 바뀌었다. 좀 썩은 내가 난다.
아, 맞아.
<laughs> 오.
특히 이거 비마트 시키면 봉지에서 약간 이상한 냄새 나.
경원이의 아이디어 경진대회. 그 이번에 그 오징어 게임 드라마가 그 넷플릭스 최초로 시리즈 전 서비스 전 국가 1위를 달성했어요.
와.
83개국인가? 마지막 그 방어선이 인도였는데 인도 1등 찍었습니다.
와, 그 알리가 인도 배우, 인도 사람이잖아.
아, 거기서 인도로 인도네시아 아닌가?
아, 파키스탄인데 그 배우가 인도 사람이야.
인도인가? 그래?
어.
그럼 1위를 왜 이렇게 늦게 찍었냐?
맞을걸?
아무튼 그런데요. 그 기념으로 내 아이디어는 이거야. 하루 동안 그 오징어 게임 그 식단 있잖아.
예, 예.
계란이랑 사이다, 그냥 뭐 빵이랑 우유 막 도시락 이렇게 하나씩 나왔잖아.
예. 오징어 게임 식단?
오징어 게임 식단 그 중간에 달고나 그 게임을 해. 그 성공하는 사람은 거기다 원하는 거 하나 더 먹을 수 있어.
아, 오징어 게임에 편승하기?
어때 아이디어? 실제 오징어 게임 식단.
디벨롭 하면 나쁘진 않겠네.
아이디어 경진대회 몇 상? 은상?
동상.
가위.
오늘 특별히 사과 주스입니다. 서로에게 뭔가 좀 잘못한 게 있다면 지금 사과하는 시간 드릴게요. 뭐 없었어요?
전 없어요.
저 없어요.
예.
요즘 그 오징어 게임 성대모사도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다들.
할 줄 아는 거 있어?
전 잘 못해요.
깐부?
할아버지?
어.
할아버지 할 줄 알아요?
나 몰라. 뭐가 봐?
상대방의 호흡이 깨지는 순간이 분명히 올 거야. 이래요.
<laughs> 연습했네, 집에서.
네, 할아버지. 많이 하시던데, 오일장 할아버지.
약간 좀 젊었을 때 한 것 같은데?
<laughs> 더 여기서 오버해야 되지.
더 뭔가 늙어져야 돼.
분명히 올 거야.
그리고 생긴 건 진짜 줄다리기 선수 같아.
오, 사과 주스 좋은데?
자, 무려 90,000원어치 중국집 D코스, 팔보채, 양장피, 고추잡채, 깐풍기 4종 음식 먹어봤습니다.
아, 돈 아까워.
아, 먹어보니까 좀 아쉽네요, 확실히.
네.
돈이 아까운 순간이 분명히 올 거야.
어우, 많이 아까워요.
돈이 좀 아까워요. <laughs> 자, 그럼 요 세트는 456억 있으신 분들이 드시고,
네.
맞습니다.
예, 짜장면 짬뽕 여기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탕수육 이렇게. 예. 자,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맞다.